안녕하십니까, 비전트래블러입니다. 어저께 의자 탈거 작업을 진행했는데요. 이게 탈거 작업이 그냥 끝일 줄 알았는데 그게 끝이 아니네요. 일단 이 의자들을 다 탈거는 했는데 이게 오래돼서 어디 팔기도 좀 힘들고 제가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 의자들을 어디 놔둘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빠른 처리를 위해서 폐기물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이거 다 시트 분리해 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분리를 해 가지고 폐기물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커버는 커버대로, 안에 있는 스폰지는 스폰지대로 한번 분리를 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요 분리 작업, 폐기물 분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시간이 만만치 않게 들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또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의자 탈거 작업 하는데 오늘은 마스크를 좀 KF94 마스크로 쓰고 나왔습니다. 어우, 이거 <laughs> 단순하게 그냥 뜯어가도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 어우, 이렇게 잘라야 되겠네요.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. 이게 빠를 것 같아요. 하나하나 다 분리하기 쉽지 않아서 이 본드도 붙여놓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어렵네, 일이. 이거 이 폐기물을 이게 시트가 두 개네요. 이게 한번 시트를 갈았나 봐요. 한번 지저분해 가지고. 두 겹이라서 더 힘든 것 같아요.
카카로 두 개 보내니까, 야, 이거 요령이. 이거 분리를 어떻게 할지. 야, 이거 분리를 해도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가. 아, 이거 잘못하면 다치겠는데?
이걸 뜯었는데 하나를, 아, 시트가 두 개가 나오고 이게 하나 나오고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까마득한데요. 야, 이거 하나 떼는데도 이런데.
일단 이 커버들을 쓰레기 봉투에다가 차곡차곡 담아 보겠습니다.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런 거는 버릴 데가 없으니까 재활용도 안 되고. 캠핑카 만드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. 일단 에어컨도 좀 틀었고요. 너무 더워가지고 좀 더 알아봐야 되겠습니다. 바닥 시트들은 다 버렸는데 등 쪽, 등받이 쪽 시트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힘을 써서 할 게 아니라 나사들이 있는 것 같아서 풀어가지고 빼면은 될지 한번 보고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의자 하다가 너무 벅차가지고 폐기물하는 곳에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의자 하나 버리는데 18,000원 달라 그러네요. 12개면 그냥 저 뜯지 말고 누구 공짜로 줘버릴 걸 괜한 짓 했다 싶기도 하고, 이제는 뭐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습니다. 고철상에 팔든지 오늘 아주 끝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이 길어질 것 같네요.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 커버를 벗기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걸 벗기려면 이 판을 다 벗겨야 되는 거예요. 이 판을 벗깁니다. 그리고 나면 여기 시트가 있어요. 시트 커버. 이 시트 커버가 오래돼서 그런지 커버를 한 겹을 더 해놨더라고요. 아우, 타카를 엄청 싸놔가지고 이거 뜯는 것도 힘들어요. 일단 이걸 다 뜯어야지 커버 하나를 뺄 수 있는데, 문제는 이쪽에 커버 시트를 여기를 풀 수가 없어요. 풀 수가 없어서 여기는 시트를 강제로 뜯어야 돼요. 얼마 아끼려고 이게 지금 무슨 짓인지.
이거 폐기물로 버리면 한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분리해가지고 쓰레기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버리고, 나머지는 재활용, 나머지는 고철로 팔고, 일부는 딱지 붙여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지금 속도가 많이 붙은 거예요. 여러 번 해가지고. 이쪽도 마찬가지로 또 칼집 잘 내서 뜯어줘야 됩니다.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, 이 스티로폴을 뜯어야 돼요. 이거 안 뜯을 수 없잖아요. 뜯는 김에 그냥 재활용하는 김에 확실하게 해가지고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, 이걸 또 하려면 칼로 다 긁어줘야 돼요. 이왕 한 거 그냥 끝장을 봅니다.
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다 뜯는 겁니다. 일단 이 나무 판자는 나중에 빠루를 가지고 빼든, 아니면 그냥 고물상에 넘겨버리든 해버리려고요. 이 정도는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.